포스코인터내셔널 미국 법인은 최근 북미 글로벌 완성차 기업을 상대로 약 구천억 원 규모의 영구자석을 수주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공급키로 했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공급된 영구자석은 해당 기업의 중대형 신규 전기차 모델의 구동모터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에 더해 포스코인터내셔널 독일법인도 유럽 프리미엄 완성차 브랜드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사 년까지 약 이천육백억 원 규모의 영구자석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에 해외 법인들이 수주한 영구자석은 중국산 희토류가 아닌 미국, 호주, 베트남 등에서 조달한 원료가 사용될 계획입니다. 영구자석의 생산은 국내 유일의 희토류 영구자석 제조업체인 성림첨단산업이 맡기로 했습니다. 희토류 영구자석은 전기차의 심장인 구동모터에 들어가는 자석의 일종입니다. 일반 자석 대비 자력이 수배에서 수십 배까지 강해 전기차 구동모터 팔십 퍼센트 이상의 희토류 영구자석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코인터내셔널의 해외 법인을 통한 영구자석 공급 계약은 대규모 수주를 통한 안정적인 모빌리티 사업의 확장이라는 의미에 더해 구십 퍼센트 이상 중국산 희토류가 차지하고 있는 영구자석 시장에서 탈중국 공급망 구축이라는 점에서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았다는 평가입니다.